안녕하세요. 오늘은 doc template을 이용해 가지고 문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저희 팀이 실제로 웨비나 시리즈 브레인스토밍을 위해서 작성을 했던 문서인데요. 보시면은 각 제목이 크게 이렇게 적혀져 있고 그 아래에 저희가 내용들을 작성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기 doc template에서는 팀원들이 어, 동시에 이쪽 doc, doc, 아니, doc template 쪽으로 와가지고 어, 공동으로 문서 작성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doc 만드실 수가 있고 유형은 메인으로 설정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새로운 doc이 생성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빠른 시작 밑에 몇 개의 템플릿이 미리 <clears throat> 버튼으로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기, 회의노트, 할 일 목록, 프로젝트 계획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추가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옵션에서 템플릿 이렇게 있거든요. 이쪽을 통해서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템플릿 종류는 똑같은데 그냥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여기에서 프로젝트 계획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우리 팀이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하려고 한다. 같이 계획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쪽 doc 문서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눌렀더니 이렇게 바로 템플릿이 생성된 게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제 이 창을 닫아주고 프로젝트 매니저 누구인지 팀원들을 골뱅이 멘션해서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팀원 누가 있는지 여기도 또 팀원들을 여기 어, 팀원들을 doc 문서에다가 작성을 할 때는 골뱅이 멘션을 해주면은 바로 팀원들이 알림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좀 소통하기 용이하겠죠. 그리고 날짜, 뭐 작성한 날짜를 쓰도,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우리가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날짜가 될 수도 있겠고, 요거는 작성 날짜로 한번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사일. 그 다음에 목표, 우리 프로젝트의 목표는 첫 번째로 어, 납기 준수, 두 번째로 비용 최소화 등등등 여러 가지 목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예제로 작성을 하는 거니까 좀 두루뭉실하게 작성을 했는데 실제로 목표를 작성을 하실 때는 약간 지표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타임라인과 지표를 넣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범위, 필수 항목 뭐가 있는지 작성해 주시고 뭐 이런 내용 다 있으면 적어주시고 없으면 그냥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는데, 이 표에서 원하지 않는 행이 있을 때 어떻게 지우느냐, 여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행 삭제라는 휴지통 모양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바로 없어집니다. 반대로 행을 추가하고 싶다, 요럴 때는 여기 지금 이렇게 조그만 동그라미가 보이시죠? 이런 조그만 동그라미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은 행 삽입 버튼이라고 설명이 나오거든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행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 열을 삽입, 삽입하고 싶으실 때도 이렇게 column 삽입 누르시면 되시고, 만약에 삭제를 하고 싶으시면 똑같이 여기를 누르시고 이렇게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 타임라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타임라인은 여기에서 막 다시 표를 만들어 가지고 타임라인 짜려고 하면은 되게 일이 많아지잖아요. 이럴 때는 다른 보드에 이미 작성되어 있는 타임라인이 있다면 가지고 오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커서를 위치시키면은 플러스 버튼이 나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더 많은 옵션에 가셔서 필수 기능, 여기에서 보드 보이시죠? 보드를 클릭을 하면은 이쪽에 지금 방금 보드를 선택할 수 있게 창이 하나 뜬 거 보이시나요? 그럼 여기에서 원하는 보드를 선택을 하시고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보드가 이쪽 doc 문서로 불러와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창 크기를 조절하시고 필터 기능을 이용해서 원하는 내용만 보이도록 어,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예를 들어 가지고 그냥 어, 김지원이 하는 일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김지원 클릭하고 김지원이 지금 일 순위로 하고 있는 일이 뭐냐 보고 싶다 하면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필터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원하는 내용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가서 쭈르륵 하면은 지금 일 순위가 아닌 것도 나와 있긴 한데 <laughs> 이게 하위 아이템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고, 사실 이렇게 아이템으로 생성이 되어 있으면 필터는 잘 작동합니다. 그 다음에 뭐 주요 결과물, 우리가 프로젝트를 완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되는지 milestone 같은 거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예산과 리소스, 기타 등등 이런 내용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까지 해보시면서 모르시는 거 있으면 또 말씀 주세요. 감사합니다.